네.
어, 잠깐만. 누가 지금 다찌를 냈네요.
다찌. 이게 무슨 뜻이 다찌가?
다찌는 이제 게임 ban pick, pick 단계에서 나가시면 이제 게임이 다시 취소되는 걸 다찌라고 얘기하거든요.
다, 다, 다시 처음부터. 누가 나갔나요? 불이익을 줘야 되는데.
어, 잠시만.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네. 뭐가 문제? 여신서련님이 나가시는 거예요? 뭐, 뭐가.
네, 설현님이 잠깐 자리를 저쪽하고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리고
올라가시고. 아, 나 좀 초코파이 먹으려고 하는데 빨리 좀 해주세요.
잠시만. 어, 아, 지금.
<laughs> 왜요? 또? 다른 분이 들어오셨나요?
아, 네네네. 설현님이 지금 다시 관전으로 내려가고 있네요.
관전자는 나가시라고 해야 돼. 그럼 나가시라고 해야 되지 않나요? 봐도 상관없는데.
네네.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관전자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없습니다.
어, 저 잠깐만 좀 화장실, 네, 화장실 갈 테니까 말 끊지 말고 계속 얘기하세요.
그냥 게임 구경. 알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네네.
드립 좀 치시고.
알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네. 네, 유신님 화장실에 가셨고요. <laughs> 네, 지금 카놀라님이 갈리오, 카사딘. 어, 이번 판은 지란자님하고 마리 앙뚜아네트님이 이제 같은 편에 서시면서 과연 이제 어떤 시너지를 낼지가 되게 관전 포인트일 것 같고, 반대쪽에 이제 아까 애니 하셨던 애니님은 정글로 가셨네요. top에 다리우스. 네, 이제 이번에 어떤 픽이 나올지, 이게 비공개 블라인드 픽이기 때문에 본인이 most로 생각하시는 픽을 하시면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쌍팔년도 드립이 유신님 매력이시죠. 어, 유신님 팬분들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지금 픽이 끝났네요. 다리우스 카사딘. 오, 강력하게 가네요. 처음부터 라인전을.
아, 예, 갔다 왔습니다.
케이틀린 쓰레쉬 조합 굉장히 좋고,
시원하네요. 어, 어, 바, 방, 방광이 너무 기뻐가지고.
오히려 레드팀에서 아, 알겠습니다.
예.
유신님 방광의 컨디션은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아, 아, 왜요? 방광이 중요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초코파이를 좀 짱 박아 놓은 게 있었는데, 어, 감사하네요.
네, 맛있게 드세요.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유신님 무슨 과자 좋아하시나요?
과자 사주려고? <laughs> 다 잘 먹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많이 드시죠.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왼쪽에 이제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top 다리우스, 미드 카사딘, 그리고 케이틀린 쓰레쉬 조합으로 초반부터 굉장히 이번 강력한 조합이거든요.
네. 네. 네.
초반에 강력한 반면에 오른쪽엔 이제 미드 트페, top 갱플, 그리고 bottom의 트위치, 이제 후반 가면 갈수록 점점 이제 특히 정글의 잭스가 후반 지향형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왼쪽 블루팀은 초반에 승부를 걸어야 되고, 이제 반면에 오른쪽 레드팀은 이제 후반에 가서 조금 더 이제 사리, 초반엔 좀 사리고 후반 가면 갈수록 이제 트페가 강력한 로밍력 그리고 갱플랭크의 글로벌 궁을 이용해서 이제 풀어나가야 되지 않을까 게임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채팅. 음. 네, 채팅창에 에, 목정자님께서 유신 오빠 사랑해요 하트를 음, 말로 하지 마시고 요즘 힘듭니다. 저 오뚜기밥 먹었습니다. <laughs> 사랑을 후원으로. 아, 저한테 좀 게임을 설명하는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Gammas, People Camps, Regular on the camps, Big on the camps, Darius, Red Casting, New Press to Camas, Camas, Porica, May Harris, is Jungle of Feast with the Vitamin Travis, Red Skills, White Champion, Yes, Bar Camps, the White Cows, with Western D C, Instant Comic Kinis Ways. As best Soraka, the Twitch or Speak Jackson, over Common, the Waste Braille, as Brian to us, gamers, Waking, exactly what comes through camera away. 자, 설명 잘 들었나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어떤 뜻이죠?
감사합니다.
요약해 주세요, 한 줄로.
좋은 뜻입니다.
<laughs> 네, 어, 잘 들으셨죠? 어, 제가 이제 뭐, 한 십육 개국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에, 뭐 또 일본어로 한번 해드릴까요? こんばんは。
부탁드리겠습니다.
あのこのレガボのレジェンドですまな。あのイーブリンエニネ、あのチョラジャラナマカナカナカセナ。あのこのスレイシののかね、おね、おいぽいのかなかすかね。ファイターのこのかなそうだこれせ。ソラカネ、おなかなま、おまワンツースリーパン、あまま、タグパン、おのねますごいね。おのこなまからしゃしゃす。 어땠어요? 웃, 웃느라고 지금, 네. 예, 방송 듣지 마!
할 말을 잃게 만드는. <laughs>
방송 듣지 마. 방송을 듣고 있어요. 요런, 요런, 요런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저희는 뭐, 사, 어, 십육 개 국어로 심지어 평양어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위대한 유신쇼 리그오브레전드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카사딘과 트위치 소라카의 멋진 명승부가 기대되는 마치 대포동 발사체의 화려한 화염에 박진감 넘치는 이 경기를 보게 될 것입니다. 네, 하여튼 뭐 십육 개국으로 경기 시작해도 뭐 또 시간 걸리잖아요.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이, 초, 애드립 치느라고 초코파이 다 못 먹었네.
하지만 근데 아까 같은
아,
알겠습니다. 빨리 드시죠.
아, 저, 지금 먹어도 돼요?
아직 조금 로딩 시간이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 로딩 시. 초코파이 맛있어요.
축하드립니다.
음.
어...
음. 근데 훈련소 때 초코파이 맛이 원래는 잘 안 먹는데, 음.
<laughs>
공복이니까 이가 좋냐.
자, 어, 경기 이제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 팽팽한 경기. 아까 좀 사실 기대를 많이 했는데 질환자님이 진짜 환자 한 전치 삼십 주 환자처럼 제대로 역할을 못했어요. 바, 저, 저기 top에서. 원래 이 질환자님은 이제 이 뭐 top이든 미, 뭐 어디든 가리지 않고 미드든 가리지 않고 전천후였거든요. 만능이었어요, 사실은.
맞습니다.
여기저기 와서 예.
어제 굉장히 전체적으로 아마 게임을 주도하지 않으셨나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게 했었는데 에, 어제 삼 경기부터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제 에스케이티님과 라이벌이었던 팀이 이제 가서 좀 보완이 됐어요. 레드팀이. 그리고 아까 블루팀이었던 마리 앙뚜네트까지 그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보면은 김흥국도 들이대는데 거기에 조영남과 아, 김수미 누님까지 예, 포함된 그런 개성과 힘을 가진 그런 좀 캐릭터들이 좀 챔피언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뭔 소리를 했죠 내가?
그러게요.
자, 아, 이제 해설자도 포기한 캐스터 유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을 했고요. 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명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게임얼라이브 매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리그 오브 레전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G A L. 네.
어, 네. 초반에 쓰레쉬, Q 그랩을 믿고 이제 invade를 강하게 이제 한번 들어가
어우,
미니언
보네요.
다섯 명이 나란히 소풍을 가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네, 정글.
네, 이렇게 가서 이제 한 방씩만 때리면 그냥 죽거든요.
예. 네. 자, 또 새로운 또 캐릭터 큐큐큐님의 그, 그 챔피언 어떤가요? 지금 상당히 더럽게 생겼는데요.
쓰레쉬입니다.
네?
쓰레쉬라는 캐릭터고요. 이제 bottom에서 굉장히 만능 캐릭터인데 그랩도 되고 help도 되고 이렇게.
네. 어, 밤에, 예. 어, 밤에 저기, 저기, 그 불 꺼진 가로등 없는 데서 만나면 그냥 시꺼박겠어요. 오줌을 그냥 싸겠어요.
어, 네, 굉장히 저승사자.
예. 머리가 막, 예, 어, 낼름낼름하네요. 템, 아, 템을 또 안 샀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누가 지금 저 채팅으로 템 살 줄도 모르나, 어, 근데 템 살 줄도 모르는 아재라고 한, 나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템 다 샀습니다.
예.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생각해요.
아, 여보세요. 저 샀거든요. 네. 자, 풀숲에 숨어서 미래를 즐기고 있습니다.
템을 안 산 건 이제 버피님이죠.
네.
그때 당시.
특급 칭찬이야. 네 얼굴 무섭게 생겼다? 특급 칭찬이야. 야, 풀숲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자, 바로 이제 사냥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몹이 나올 때까지 대기를 하고 있군요. 네.
네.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도와주는 걸 보고 leash라고 하거든요.
자, 네.
정글러가 빠르게 이제 버프를 먹을 수 있도록 leash를 해주고 이제 bottom으로 가는.
네. 자, 지금 채팅창에서 어, 그 저기 변태분이 들어오셔서 제 팬티를 보여달라고. 왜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네.
네, 과거에 이제 유신님이 한번 노출하셨죠.
부끄럽네요.
그래서 이제 코봉이한테 굉장히 까이는 이제 스몰토크였는데.
아, 제가 좀, 좀 냄새나는 캐릭터인가 봐요. 냄새를 즐겨라 그러는데. 네. 냄새로 공격하나 봐요.
맞습니다. 네, 트위치가 이제 약간 그 독 성분을 이제 써서 공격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음. 똑같나요, 좀?
비슷하네요.
냄새를 즐겨라. 죽일 거야.
간사한 부분에서도 비슷하지 않겠다 생각해요.
네. 자, 기절. 자, 아까까진 적이었는데 자기 편이 되면 강력하죠. 근데 지금 어, 전반적으로 이번엔 레드팀의 그 전력이 강화가 됐기 때문에 아까 블루팀에서 잘했, 이게 지금 또, 어, 저, 게임 얼라이브의 또 재미거든요. 아까 간 적이었는데 이제는 같은 팀으로 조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악감정을 가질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어제 저기 오늘 동료고.
빨리 이겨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특히 이번 판 레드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마리 앙뚜아네트님과 지란자님의 이제 콤비네이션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기기 위해서는.
네. 자, 그리고 유월 일일 날 드디어, 어, 유월 초 상금, 에, 그 규정이 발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좀, 어, 생각보다 낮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 제가 지금 오뚜기 밥도 못 먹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월만 어떻게 좀 이겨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해설자님도 저를 좀 비난하지 마시고, 그래서 유월, 유월 상금, 어, 그 관련된 규정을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아, 비난할 생각 전혀 없-
누적이 얼마가 되는지 초반에는 좀 이제 자, 작게 하고 이제 올려가는 걸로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재정이 지금 빵꾸가 아니라 지금, 에, 완전히 지금, 에, 인수분해가 됐기 때문에, 어우, 저 냄새 장난 아니네요. 미니언들이 지금 아이, 아이, 구려! 하면서 지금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탑에서는 지금 역시 카놀라님이 이제 다리우스로 이제 일단 시작할 때 라인전을 주도하고 계십니다.
자, 아직까지 이제 한 사 분여가 지나가고 있는데 선취점은 없어요.
네네.
자, 지금 또 고양이들이 또 사료를 먹으니까 좀 조용하네요. 아까 막 밥 먹는데 지랄 염병하고 막, 예.
어, 죽을 것 같은데 정작 과장님 지금요?
어, 정작 과장님 또 죽나요?
전멸이었거든요?
자, 취미가 죽는 겁니다.
어, 네, 죽었네요, 역시.
아, 결국 선취점의 희생양. 네.
네네. 다리우스가 이게 맞고 나면 또 추가 데미지가 계속 서서히 에이치피가 깎이기 때문에 그까지 계산하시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음. 아니, 근데 이러다가 정작 과장님이 취미 사망러가 될 수도 있어요. 모바한테도 죽고, 예, 초반에 죽고, 선취점으로 죽고.
아까판부터,
아, 지금, 네, 같은 팀에 강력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까판부터 조금, 네, 팀
유월 마인드님도 지금 게임하다가 지금 제가 불러들여가지고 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게임 중이셨는데.
네. 자, 과연 전체적으로, 어, 전력으로 보면은, 에, 레드팀이 강한 거로 지금 예상을 했었는데, 에, 정작 과장님이 제이의 버핏이 되는 게 아닌가.
네네.
아, 그런 좀 걱정과 우려를, 어, 초코파이를 먹고 좀 당이 찬 유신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 그래도 bottom에서 또 케이틀린이 또 이렇게 빡세게 타워 쪽으로 푸시를 하면서 트위치를 좀 힘들게 하고 있는
자, 네. 어, 그 더 황당한 거는 한 분은 게임하러 왔는데 지금 관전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어, 그분, 그분, 예, 그분은 자리 바꾸려고 내려왔다가 다른 선수가, 게이머가 와가지고 지금, 어, 황당하죠, 그죠?
<laughs> 좀 죄송하네요, 지금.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예, 그분은 기억했다가 다음 경기 꼭 시켜줘야 돼요.
네네.
네.
네.
자, 오늘 이 경기.
어, 또 정자가 또 죽었습니다, 이번에.
아, 정작과 또 죽었어요. 아, 이분은 프로 사망러.
네네. 저 다리우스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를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계속 지금 갑자기 맞다이를 까시면서
네. 정작, 정작과장님은 제이의 진호렌 버핏으로 킬수를 늘려주고 있습니다. 이 킬이 정작과장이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 초반에 좀 사려야 된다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예, 제가 아까 좀 버핏, 아, 지루환자 잡았어요. 큐큐큐님 실력 나옵니다. 자, 이전, 어, 에스케이티까지 잡았어요. 아, 이게 지금 블루팀이 실력을 숨기고 있었다거나, 누군가가 지금 두 번째 캐리, 저기 뭐야, 어?
어, 네.
계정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부캐로 왔다는 말씀이신 거죠?
부캐로. 자, 여기에 페이커는 못 들어와도 페리카나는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죠. 페리카나 치킨. 아, 뭐 치킨 먹고 싶네요. 아, 자, 애니님, 유월, 예?
알겠습니다. 애니님이 오렙이거든요. 애니님이 지금 오렙이세요. 근데 이게 지금 정작 과장님이 백업을 와주셔야 되는데 백업을 <laughs> 안 와주시고 지금 타워에 지금 박히는
네. 그니까요. 자, 지금, 어, 레드팀이 사냥하고 있으면 이제 그걸 가, 저기 가다, 갈아채고 계속해서 지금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네네.
아, 카놀라님 대단합니다.
초반에 이제 블루팀이 앞서가는 게 당연한 어떻게 보면 수순이긴 한데 지금 오 킬은 좀 너무 많이
어, 조직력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그리고 정작 과장님이 거의 지금 킬을 상납하고 있기 때문에, 에, 춘, 예, 춘향전에서 변사또한테 상납하는 고을, 어, 그런 간신들하고 닮았어요.
네, 지금 또 저렇게 하면 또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이게.
네. 상납을, <laughs> 예.
정작 과장님이 아마 이 메인이 아마 제가 봤을 때 top 라인이 아니지 않은가.
어, 근데 왜 좀 조절을 하면 좋은데. 자,
아, 트페 로밍하는데 레드 카드가 지금 나왔네요. <laughs>
레드 카드.
골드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레드 카드를 자꾸 뽑으신 게 아닌가.
네.
그래서 삼 데스 하고.
아, 에, 더블 킬까지. 아니, 뭐,
네, bottom이 지금 완전 박살이 났네요, 이제 이거는.
아니, 근데 저 레드팀은 무슨 뭐 고사라도 지내야 될 것 같아요. 누가 와도 레드팀 이렇게 발리니까. <laughs> 이거 뭐 저기 그 블루팀에다가 뭐 패치한 거 아닌가요?
그러나
아, 정작 과장님 또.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블루팀이 초반에 굉장히 강력한 챔피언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좀 조심을 해.
네.
또 죽을지 않을까. 정자과장님은 아마 트페 물약으로 아슬아슬하게 어, 네, 살았네요.
자. 아, 정작 과장. 아. 자, 카놀라. 예, 카놀라유로 튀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미니언 튀김 맛있죠? 바삭바삭.
아, 다리우스가 전멸이 없네요.
어, 미니언한테, 아, 미니언한테 죽을 뻔했는데.
아, 네, 미니언, 아니, 미니언 때문에 죽었습니다.
아, 죽었습니까?
지금 방금. 네네, 죽었습니다.
아, 프로 사망너.
정자님. 저 지금 원거리 미니언이 은근히 아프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아, 이렇게 되면 정작과장을 다 피할 수 있다. 예. 고마울 것까지야. 고마울 것까지야. 자, 애니님. 자, 타, 저기 그 top 쪽으로 좀 이동하고 있는데요.
네네. 어, 맞습니다, 김토님. 네, 쓰레쉬님 지금 굉장히 그랩을 잘 끌어주시면서 아까 bottom 로밍 왔을 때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지금 계속 bottom 이 킬이 아마 쓰레쉬님이 로밍 그
네. 음, 아, 쇼구님이 드립 좀 핸드 드립으로 부탁드립니다. <laughs> 실망이에요. 아, 근데 저의 드립이 지금은 좀 안 맞을 줄 몰라도 자꾸 생각날 겁니다. 아, 이런 드립이 어디서 들을 수가 없는 드립이에요. 자, 뛰어들어서 자, 사냥을 마무리합니다.
카사딘이 그리고 무난하게 이제 블루를 먹고
다 잡아주고 빠지는 거죠. 레벨업 하라고, 저, 아이, 저, 하라고.
네네. 아, 트페가 지금 이제 카사딘이 블루를 먹었기 때문에 트페는 이제 더 라인을 푸시당하지 않을까 제 생각에.
아, 이렇게 구 대 영까지 갈 거라고는 예상을 못 했는데요.
네, 이렇게까지 터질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아, 이건 뭐 플래티늄을 외상으로 땄나요? 이거 참 <laughs> 심각한 상황인데요. 자, 회오리, 카놀라, 기존에 약, 약, 어, 기존에 한 중간 레벨이다 생각했던 게이머들이 아주 지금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작가장님 지금 저러다가 또 죽거든요, 저렇게 되면.
그, 그거에 반면에서 마리 앙뚜, 마리 앙뚜네트는 이전, 이전보다 활약이 좀 덜하고요.
네네. 유월 마인드도 저거 좀 아니랍니다, 제가 봤을 때. 저렇게 들어가서 죽어. 질환자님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아, 또 죽었습니다. bottom이 완전 박살이 났습니다, 이제.
아, bottom이 완전히 개박살나서 지금 매립되고 있고요.
네. 지금 뭐 거의 블루팀의 일방적인 게임이 지금 되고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블루팀이 망조가 든 거, 아니, 저기, 레드팀이 망조가 든 것 같아.
레드팀이, 네네.
지금 아까 에이, 좀 에이스급이라고 했던 두, 세 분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유월 마인드님 저, 네네.
자, 카,
아, 역시 저 죽었네요. <laughs> 트페도 죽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꼭 등급이 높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군요. 아, 마리앙도 잡혔고요. 십삼 대 영.
자, 아까 경기에서 잘했던 마리 앙뚜네트님이 계속해서 지금 킬을 당하고 있고,
네, 지금 앙뚜아네트님이 이번에 트페를 꺼내셨는데 트페가 사실 좀 컨트롤이 굉장히 어려운 챔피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킨드레드가 아마 이제 망, 마리 앙뚜아네트님의 most인데 이번에 이제 그 카사딘이 나올 줄은 아마 예상하지 못, 예상 못하지 않았을까 제 생각에는.
음, 이게 일방적으로 지금 첫 경기도 그렇고 두 번째 경기도,
네, 지금 조합 자체가 일단은 블루팀이 초반에 굉장히 유리한 조합이기 때문에
예. 그걸 좀 사, 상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를 좀 미리 상의를 해서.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챔피언을 하더라도, 어, 정작과장님 또, 아, 열심히는 하는데.
아마 Q를 날리면서 예, 죽죠.
자, 이게 명당이네요, 블루팀. 어, 하, 아, 더블 킬.
네, bottom이 지금 완전 터져가지고 어떻게 복구가 안 됩니다.
신났어요.
네, 지금 그리고 저기 레드팀 지금 레드 쪽에 지금 와드가 너무 잘 돼 있어서 거의 유얼마인드님이 어떻게 지금 활약을 하실 수 없는 지금 level up을 하셔야 되는데 하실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제 생각에.
네. 네. 음. 자, 십육 대 일. 자, 십이 분 지났는데, 유얼마인드님. 아, 이게 무슨 뭐, 미니언, 미니언한테 지금 저기 본진 털리고 있고, 카놀라, 포탑을 썰고 있습니다. 도끼로 마까, 이리까, 저리까.
네, 지금 카놀라님이 육 킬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 거의 한 이 대 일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네. 십 레벨. 어, 십 레벨. 어우, 핏빛 돌려까기. 자, 에스케이티 티원님. 자, 유얼마인드 육 레벨 정도인데, 지금 블루팀은 십 레벨이 둘이, 두 명이 있어요.
네, 지금 전체 라인 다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레드팀은 지금 거의 숨도 못 쉬는 상황이 아닌가 제 생각에.
네. 네, 빨간팀 포탑, 네, 재개발 들어갔고요. 자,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다 일방적인 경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을 못했어요.
네, 이야, 이렇게까지 터져버려.
아, 이렇게 일방적으로 끝났을지. 자, 여러분들, 아, double kill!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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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네. 어, 돌려서 도끼로 점여줍니다. 카놀라. 이번 경기는 카놀라네요. 예, 카놀라.
네, 카놀라님이 이제 다리우스로 완전 박살을 냈기 때문에 top을 그- 거기서 이제 시작된 스노우볼이 계속 굴러오면서 이제 근데 mid top도 잘했지만 bottom하고 전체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예, 칸, 예. 네, 카놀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 두 분이 거의 뭐, 에, 투탑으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참 이 롤이라는 경기가, 어, 이 개, 개개인의 그런 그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게, 어, 서로 협동하고 조합이 또 이게 아주 중요하네요.
맞습니다. 팀워크가 중요하죠.
네, 팀워크가.
또 롤이 오인 게임 때문에.
근데 다 처음 만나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많이 경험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다양한 조합하고. 네. 자, 사냥을 하고 있고요. top 쪽에, 아, bottom 쪽인데.
블루를 그냥 케이틀린이 먹네요. 별로 추천하고 싶진 않은 방법인데.
네. 듀얼 마인드.
네, 유얼마인드님은 그냥 빨리 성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유아, 유얼 마인드요. 네. 자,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나서 이십 대이면은 이게 열 배인데.
네, 지금 레드팀의 시간이 지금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용 잡죠?
반면에 이제 블루팀은 빨리빨리 이제 계속 타워를 밀어붙여서
자, 용가리를 잡고 있습니다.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 상황인데, 하필 또 드래곤이 돼지가 나오면서 이제 더 블루팀에 힘을 실어준 게 아닌가.
예, 돼지 드래곤. 네. 돼지 드래곤을 잡아서 또 포, 그, 저기 뭐야.
아, 네, 지란다님 죽었네요.
아, 전설의 카놀라. 이번 경기의 엠브이피는 카놀라네요, 단연코.
음, 다리우스를 만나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네.
이제 레벨, 네, 빠른 서렌이 나왔네요.
아. 최단 시간 아닌가요?
네, 십오 분 서렌이 나왔네요, 지금.
네, 십오 분으로 경기를 마감을 합니다. 아, 빨리 진행한 건 좋은데, 그 사실 우리가 초반에 할 때는 사실은 그 경기가 막 막상막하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네. 네, 네.
자, 카놀라 압도적입니다. 예.
네, 지금 드래프를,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예상대로 이제 카놀라님이 하고 bottom, top 다리우스하고 bottom에 이제 케이틀린이 어마어마한 딜을 넣으면서 이제 게임을 네, 끝냈다.
네, 근데 지금 레드팀은 아유, 창피할 정도예요. 예, 이거 <laughs> 자, 아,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